이제 여기는 다 털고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털러 가랍니다. 서리태콩 청자 1호. 자, 여러분들 시골을 사랑합시다. 예, 구독자 여러분들이 믿고 드실 수 있는 농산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최대한 노력하는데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요. 아직도 좀 더 이제 연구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직거래하는, 그래야 시골 농부님들도 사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싱싱한 거 믿고 먹을 수 있는 농산물 앞으로 계속 홍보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우리 형님 서리태콩. 이야, 청자 1호.
응.
한 밑자리 한 20.
아우, 너.
밑감아요? 아, 밑감아요.
몰라, 뭐.
이야, 지금 서리태콩 달라는 사람이 많어.